안녕하세요. 빛담교회 박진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르네상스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안젤리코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그림은 림보의 그리스도라는 작품입니다. 먼저 림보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림보는 림부스에서 온 말입니다. 이 림보는 지옥의 경계선을 뜻합니다. 신자들이 천국에 가지 못하고 지옥에도 완전히 들어가지 않은 이들이 머무는 곳을 말합니다. 림보는 두 곳입니다. 선조가 가는 선조 림보와 세례를 받지 못한 이들이 가는 유아 림보가 있다고 합니다. 선조 림보는 구약의 성도가 억류되었던 곳입니다. 로마 카톨릭 교리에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후부터 부활하시기 이전 사이에 그리스도께서 구약의 성도를 해방시켰다고 봅니다. 유아림보는 세례를 받지 못하고 죽은 아이들의 영혼이 가는 곳입니다. 이 아이들의 영혼이 천국의 축복에서 비록 제외되었으나 그렇다고 지옥에 있는 것도 아니라고 믿었습니다. 이 림보라는 곳은 천국의 축복은 있지만 지옥의 고통은 없는 곳입니다. 이 림보에 대한 개념은 현대 로마 카톨릭에서 폐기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비슷한 연옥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연옥은 성경에 없는 중세인들의 신앙입니다. 천국과 지옥 사이의 공간을 말합니다. 여기는 정화의 장소입니다. 신자들 중 완전히 정화되지 못한 자들이, 다시 말해 행위에 있어서 덕성이 부족한 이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정화의 장소인 연옥에 들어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정화가 끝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구원이 자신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 스스로 구원하려고 하는 것이 어리석은 것입니다. 곧 죽은 후에도 정화가 되며 죽은 후에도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죽은 후에 기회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새로운 교리를 만들고 신앙하게 하였습니다. 이러한 신앙은 중세 이후에 르네상스에서도 보편적으로 수용되었으며 현재에도 로마 카톨릭 신자들 사이에 가장 확고한 신앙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화의 장소를 연옥이라고 합니다.
이 정화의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을 주장하기도 하였습니다. 살아있는 친구와 친척의 기도 또는 선행, 미사를 통해 단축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의 선한 행위가 죽은 자들에게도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은 성경에 없는 가르침입니다. 연옥 림보는 성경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이 믿는 것은 성경의 말씀보다 자신들의 욕망을 교회의 교리 가운데 고착시킨 것입니다. 이 그림은 선조 림보에 대한 그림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구약의 성도를 빛으로 인도하는 중세신앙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림 아래를 보면 문짝 아래 악마가 죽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의 왼쪽 하단에는 림보의 문을 지키던 악마들이 도망하고 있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정화의 장소인 연옥이나 지옥의 경계인 림보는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교회는 성경에 없는 것을 교육하거나 강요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상상력으로 만든 것을 교회가 인정하고 가르친다면 인간을 위한 교회가 되고 성경의 말씀보다 인간이 한 말이 더 권위 있게 됩니다. 곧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숭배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성인을 숭배하고 성물을 숭배하게 됩니다. 죽음 후에 대하여 제가 말할 수 있는 것은 거지 나사로는 죽은 후 아브라함의 품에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빛담교회는 빛을 담은 옹기교회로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 대중문화라는 도구를 통하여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인이 대중문화를 올바르게 바라보고 인식할 수 있는 사역을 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